최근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한 게시물이 많은 관심을 받았다. 한 네티즌이 신들린 연애의 데이팅쇼의 주인공인 함수현과 이홍조가 홍대거리에서 저녁에 데이트를 하고 있는 것을 목격했다고 밝힌 것이다. 이 정보는 많은 팬들, 특히 이 커플을 좋아하는 이들에게 호기심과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다. 게시물에 따르면 해당 네티즌은 홍대의 한 카페에서 우연히 함수현과 이홍조를 목격했다고 한다. 그들은 함께 웃고 떠들며 저녁을 즐기고 있었다. 네티즌은 그들의 사생활을 존중하기 위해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지 않았다고 말했다. 이로 인해 정보가 더욱 신비롭고 네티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게 되었다. 네티즌은 그들이 정말로 행복해 보였다. 팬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될 것 같다. 고 덧붙였다. 함수현과 이홍조는 널리 알려진 유명인은 아니지만 신들린 연애의 현실 프로그램의 마지막 커플로 주목받았다. 그들의 화려한 티비 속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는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고 그들이 실제로 사귀고 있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기대와 아쉬움을 동시에 안겼다. 실제로 그들이 현실에서 커플이 되지 않은 것에 대한 팬들의 실망감이 크다. 정보가 공개되자마자 많은 팬들이 흥분하며 이것이 실제 관계의 신호가 아닐까 기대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다양한 의견을 나누며 그들의 관계가 진짜인지 아닌지에 대해 토론을 벌였다. 그러나 곧 함수현과 이홍조는 그 데이트를 하고 있다는 주장을 공식적으로 부인했다. 그들은 단순한 친구일 뿐이며 함께 노는 것은 전혀 특별한 일이 아니라고 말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여전히 그들이 미래의 진짜 커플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다. 주인공들에 의해 부인된 후에도 많은 팬들은 함수현과 이홍조가 미래의 진짜 커플이 될 수 있기를 여전히 희망하고 있다. 화면 속 두 사람의 조합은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며 이들이 현실에서 진짜 사랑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 현재 상황을 고려할 때 네티즌들은 계속해서 함수현과 이홍조에 대한 최신 정보를 지켜보고 미래의 아름다운 관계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희망을 유지할 것이다. 함수현과 이홍조가 데이트를 하고 있다는 주장을 공식적으로 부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은 여전히 네티즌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란을 일으키고 있다. 많은 소셜미디어 사용자들은 두 사람의 진짜 사랑 이야기를 볼 수 없다는 사실에 실망감을 표현하고 있다. 일부 팬들은 그들이 정말로 사귀고 있다면 좋겠다 며 희망을 놓지 않고 있다. 다른 팬들은 그냥 친구라면 그들의 우정도 정말 아름답다 고 말했다. 결국 함수현과 이홍조의 관계는 현재로서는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그들이 실제로 커플인지 아니면 단순한 친구인지에 대한 논란은 계속될 것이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두 사람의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는 것이다. 팬들은 계속해서 그들의 소식을 주시하며 미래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하고 있다.